진짜 오프닝.
이야, 맛있겠다.
그냥 올려서 하면 되잖아.
음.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엄마 이사 가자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초등학교도 되게 좋아.
달달해요.
수정초등학교 아시죠?
네?
수정초등학교도 왔다가 오세요. 왜냐면 동네 민박에서 오늘 조금만 올라가면 초등학교가 있어요.
아, 오케이. 아, 뜨거워. 뜨거워. 오, 우와.
아무도 없어. 우리 맘대로 한대.
치니까.
음, 그러면은 여기다가 다 깔아줄까?
벌려, 벌려주는 거야. 어, 어디로 벌려줬어? 야, 완전히 그냥 잘했어, 잘했어.
뭔데? 우리가
나 못하는데.
야. 이렇게 되기도 하는구나. 잠깐만, 이거 그냥 버리자, 이렇게.
어, 대단하, 대단하다, 너.
자.
오, 성공, 성공, 성공.
흔들흔들 하면서.
응, 살짝 위에서부터 쪼라라 이렇게.
나 두 번 뿌렸어.
잘했죠?
우와.
오. 아빠 해봤어? <laughs> 아, 좀 불에 되네.
금고구마. 대박 달아.
했어?
바꾸면 돼.
했어?
이건 잘 안 되지만 이게 제일 돼.
거, 가위가?
와.
큰 거 뽑았네.
굵은 거.
무영이 거 어때요?
예쁘네요.
예, 성공.
잘했어.
아, 아.
음, 잘하는데요? 이거 쉬울 것 같죠? 안 쉬워요.
쉬운데.
엄청 어려운 거야.
이거 생크림 되는데.
나 두 번째로 할래.
그래, 그래.
자, 잘했어. 우리 한번 여보 넣어볼까?
이야.
여기다 넣어볼까?
거품이 왜 이렇게 달지?
음, 얘 부드러워져. 이렇게 되면은.
구름이야. 오. 헉, 하트잖아. 어, 모양이 봐. 모양이 봐. <laughs> 입술 봐.
맛있어.
맛있어요.
꿀맛.
그, 아, 대박이다. 도시락도 만든다.
이거 원샷 되겠는데.
안 뜨거워, 원샷해?
아니, 원샷 하지 마, 원샷 하지 마. 아, 머리 하지 마라, 제발.
어? 응, 안 뜨거워.
따뜻해.
안 뜨거운데.
거지의 머릿속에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거지는 곧 코트에서 단추를 잡아 뜯었어요. 선생님이 지금 저쪽 방에서 선생님이 갖고 있는 재료로 스프를 지금 단추 다섯 개로 스프를 끓여놨어. 끓이고 있는데 가볼래?
아전에 다.
그래서 그거 아이들하고 같이 가셔서 어머님 같이 도와주시면 돼요.
멸치!
그 위에 밑둥은 조금 그냥 밭에서 잘라가지고 깨끗한 부분만 아이들 가지고
멸치 같은데.
컷.
와서
응, 그런다고 뭐 달라진다.
오!
지금 너무 나서 올려 바로.
응, 외국 여행 가려면 무조건 1시간 이상.
오.
말아볼까? 친구 폈잖아. 이렇게 말아볼까?
주먹으로.
이렇게 말아볼까? 응, 마르면 안 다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쓱싹쓱싹 해볼까?
어, 그렇게 넣는 거야? <laughs> 한 번에 부어.
우리 뭐라 그랬지? 무슨 스프라 그랬지?
대추 스프.
뜨겁지?
어, 그래 조심해.
와! 연기가 많이 나!
어떻게 알아, 할 줄?
아유, 뭐 이걸 뭐 꼭 할 줄 알아야 하나.
<laughs> 그냥 하면 되나?
뭐 자격증 있나?
안 해봤잖아. <laughs> 잘하는 것 같아, 나. 왜? 왜? 흘렸어?
정말 어제처럼 그러면 안 돼, 알겠지? 로비 도전.
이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버님.
Oh my god.
우와.